여러분들은 젓가락질 잘 하시나요? 표준이라고 알려진 방식이 있죠. 기억에 저는 초등학교 때까지는 X자로 하다가 중학교쯤에 올라와서 고쳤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젓가락질 이야기를 할 거예요. 젓가락질 잘해야만 밥을 먹나요? 밥이야 먹겠죠. 하지만 그 외에 또 다른 문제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마르의 삶.
언젠가 친구들과 이상형과 안 이상형 이야기를 하다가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 참 깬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말쑥하니 괜찮은 사람이었는데 밥 먹는 걸 보고 확 식어버렸다고요. 저도 옛 기억을 더듬어 보니 이성은 아니었는데 타인이 굉장히 이상한 젓가락질을 하는 걸 봤고 그게 참 거슬렸던 경험이 있어요. 물론 지적은 하지 않았죠. 모든 걸 내려놓고 이야기하자면 젓가락질 스타일은 일단 개인의 자유입니다. 나이를 먹을 만큼 먹은 사람의 젓가락질이라면 어떤 과정을 거쳐왔건 지금의 방식이 본인에게 편하고 합리적인 것이겠죠. 다만 우린 그렇게 모든 걸 내려놓고 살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은 작은 단서들로 빠르게 상대의 본질을 파악하고 싶어 합니다. 시간이 아까우니까요. 인생은 짧죠. 사람 하나를 한정없이 들여다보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렇게 얼마의 시간을 쓴들 다 알아내지도 못하겠지만요. 그래서 우리는 선입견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상은 선입견이 나쁜 것이라 말하죠. 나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세상에는 좋든 나쁘든 그냥 있을 수밖에 없는 것들이 있죠. 없어질 수가 없어요. 선입견이 나쁘다고 말하는 그 사람조차 선입견을 가지고 있죠. 젓가락질이 이상한 저 사람이 물론 다른 건 똑바로 잘할 수 있고 다른 멋진 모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 젓가락질을 보는 순간 마음 깊은 곳에서 발동되는 선입견은 굉장히 단단해서 이러지 말자고 생각해도 그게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선입견이 발동되는 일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다만 젓가락질은 너무 기본 중에 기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밥은 누구나 먹고 가까운 사이라면 젓가락질을 자주 보겠죠. 잘해도 딱히 돋보일 게 없는 기본을 혼자만 서툴게 한다면 그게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유독 더 마이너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축구를 잘 못하는 것과는 좀 다른 문제라는 거죠. 친구가 나는 그냥 난데 왜 세상은 자기들 기준으로 나를 평가해 라고 말한다면 친구로서는 위로할 수 있지만 세상이 원래 좀 그렇다는 씁쓸한 대답을 해야 할 겁니다. 어떻게 말해도 꼰대같이 들리는데 저는 여러분들이 젓가락질은, 젓가락질 정도는 젓가락질만이라도 표준을 지켰으면 좋겠어요. 그러지 않음으로 인해 긴 인생에서 굳이 안 받아도 될 선입견, 안 봐도 될 손해와 마주할 일이 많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선택에는 무게가 따릅니다. 보편성을 벗어나 있으면 그에 따라오는 것들은 분명히 있어요. 제가 좋아서 기른 이 수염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좋으니까 이렇게 사는 것이죠. 제가 수염을 기른 채 왜 내 수염에 선입견을 가지냐고 말하는 건 좀 이상합니다. 면도를 하고 사는 사람이 세상엔 훨씬 많으니까요. 정리하면 자유를 누리되 거기에 따르는 선입견을 이해하고 계셔야 한다는 겁니다. 모르겠어요. 표준 젓가락질을 안 하는 것이 제가 수염을 기르는 것처럼 그 자체가 기쁜 일일 수도 있는데요. 그렇지는 않다면 생각을 다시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마르의 삶.
아무 상관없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기본이라고 말하는 것들에 집중합니다. 예를 들면 식사 예절 같은 것 말이죠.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는 말은 좀 가혹하지만 우리가 많이 쓰는 말이기도 합니다. 더럽고 서러워도 그렇습니다. 굳이 맞서지 않아도 될 선입견이라면 안 맞서는 게 좋지 않을까요? 좋은 생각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